2025년 4월 21일 오후 9시 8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현재 시장은 섹터 위주로 돌아갑니다. 먼저 캐치해서 누가 빨리 파느냐, 그 싸움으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운이 좋아서 조금 더 먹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뭐 아시겠지만 굉장히 변동폭이 큽니다. 증권사들도 아마 굉장히 바빠졌을 거라 보이고요. 종목마다 해당 일이 되면 이제 TP를 수정하고 그다음에 업데이트를 이제 해야 되는데, 뭐 증시에 돈이 들어와야지 뭘 하는데, 그래서 아마 증권사들도 굉장히 좀 많이 힘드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의 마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야흐로 지금은 섹터로 시작해서 섹터로 마무리가 되는 흐름이다. 개별적 이슈들이 간간히 나오고 슈팅을 주고 다시 이제 물량을 넘기는 이제 그런 패턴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제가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이슈나 흐름만 잘 읽으면은 아예 수익이 못 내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손에 빠르기도 필요하고 이슈를 빨리 캐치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다만 이슈를 접했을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시장에서 그냥 접하고 있는 이슈들은 이미 고점인 경우들이 대체적으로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뉴스가 나오기 전에 거의 한 2, 3분 정도가 더 빨리 캐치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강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분들한테 그런 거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치인들의 흐름 관련 이재명, 한동훈, 김문수, 홍준표 등등등. 정치주의 사실 이유를 찾는 건 불필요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정치주가 그렇기 때문인데요. 언제 어떻게 오르고 어떤 식으로 흐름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분간하기가 매우 어려운 게 정치주입니다. 항상 제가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이제 그 여기에서 이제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애매하게 뭔가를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확실한 답변을 내는 것들이 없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서는 자꾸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정치주가 급락이 굉장히 심한 건데, 그럼에도 할 수밖에 없는 거는 후보자들을 지지하는 마음이 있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정치주들을 하면서 한탕을 노리기 위한 마음들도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 거를 이제 바란다면은 시장의 흐름에 따라야 됩니다. 만약에 근데 사실 이제 지금 이거를 안 하고 있으면 좀 소외가 될 수밖에 없어요. 시장 자체가 지금 거래대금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섹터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지금 구도라서 이런 것들 안 하면 종목이 가질 않아요. 다른 종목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체크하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멤버십에서는 계속적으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관심 부탁드리고. 자, 그다음에 두바이 왕실 주관 AI 어셈블리 관련 리벨리온 네이버 클라우드 4월 21일부터 22일까지 AI 어셈블리의 미래기술 기업 8개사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중동 최대 규모 AI 행사이고요. 주요 기업들과 기관이 참여하게 되면서 두바이 미래재단은 함단 왕세자가 이사회 의장이고요. 그 다음에 교통청장 그리고 주요 인사가 참여하는 AI의 미래, 죄송합니다. 이거 AE가 아니라 UAE거든요. 제가 이제 오타가 좀 났습니다. UAE 미래산업 컨트롤 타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 주도의 AI 전환 추진 내용으로서 한국 기업들이 참여할 것으로 보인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벨리온하고 네이버 클라우드가 아마 발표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미디어 특위 민주당 관련주 컨텐츠와 웹툰, 미디어 분야 해소와 산업 발전을 목표로 한 미디어 특위 설치 운영을 내일째 진행하거든요. 시작은 아마 14시, 그러니까 오후 2시에 아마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큰 의미를 과거 같았으면 이런 것들이 뭐 있든 없든 그렇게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려웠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부각이 되는 경우들이 자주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관련으로 내용도 자주 나왔었고요. 웹툰 이야기도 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특히 이제 민주당 관련주들을 좀 체크해 보면 좋지 않을까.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죠? 네. 그다음에 한국 피부과 수요는 늘어난다. 관련주 화장품과 피부 미용. 지난해 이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환자 수는 역대 최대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 이후 회복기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일본과 중국 쪽에서 전체 외국인 환자가 60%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년 대비 증가율이 가장 높은 수치로 보여집니다. 복지부 통계에서는 주로 피부과 방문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는 통계가 있는데, 일단 어쨌든 피부 미용의 핵심적인 요소로 우리나라가 지금 뽑히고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들로 소문들이 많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도 많이 나고 있고 많이 있어요. 제가 저도 뭐 직접 눈으로 본 건 아니지만 통계 수치를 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면 계속해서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중국 4월 수입 게임 판호 관련주 카카오게임즈, 패스 오브 엑자일을 비롯해서 이제 수입 온라인 게임 판호를 얻게 되었는데, 뭐 다른 게임은 크게 의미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패스 오브 엑자일이 껴있다는 거죠. 카카오게임즈와 연관이 있으니까. 어차피 근데 이제 이 패스 오브 엑자일 자체로서 이제 체크를 해보면 텐센트 산하의 어떤 이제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판호 정도는 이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산하에 있는 것들을 안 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정말 갈라서나, 저희가 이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 내용을 좀 공유를 드리면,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한화비전 뉴스나 내용들을 보면 이제 한미하고 한화비전, SK하이닉스에 대한 내용들이 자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죠, 제가 저번 주부터 사실 가장 먼저 공유를 했었거든요. 이거를 가장 빠르게 내용을 공유를 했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한화세미텍 제품을 SK하이닉스가 가져오면서 그것 때문에 이제 한미반도체에서는 불만이 생긴 겁니다. 근데 SK하이닉스가 multi-vendor를 추구하면서 균열이 생긴 건데, 현재 한미반도체하고 한화세미텍 특허 침해 소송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텍. 과거에는 한미반도체 직원 중에 한 명이 한화세미텍으로 넘어갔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마 소송을 걸어서 한미반도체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마 두 번째 침해 소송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진행 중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한미반도체가 이것도 승소를 하게 되면은 실제로 SK하이닉스 안에 있는 세미텍, 한화세미텍 장비는 빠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이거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결과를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정말 안 좋게 생각을 한다고 쳐서 이제 두 의견을 제시를 해보면 정말 두 회사가 나쁜 흐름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의 종목은 엄청나게 급등락이 심할 수 있겠지만은 실제로 어떤 것들 뭐가 어찌됐든 지금은 기대감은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그래서 새로운 공급사를 찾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방향성은 좀 열려있기 때문에 일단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체크해 볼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퓨리오사 AI 반도체 패권 경쟁 관련주 나이와이비, DSC 등등등 퓨리오사 관련주죠. 오늘 이제 시장에서 퓨리오사 관련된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움직였거든요. 시장 섹터 부재로 인한 움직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내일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변화성이 있다는 거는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을 가지고 온 거고, 벤처 또한 이제 이거 말고도 벤처 캐피탈 테마, 그러니까 즉 창투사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고 있는 측면인데, 포괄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AI 쪽의 흐름으로 넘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요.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움직이지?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머릿속에 주입을 시키면은 이걸 하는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아, 올라가는구나. 올라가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낼까? 그거에 판단을 해야 되지. 왜 올라가지? 그런 자꾸 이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를 하게 되면은 힘듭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세종시 또다시 그 세종시 관련주들, 세종시도 똑같이 오늘 움직였었는데요. 이제는 여야 공통 의견으로 좁혀지고 있는 듯한 게 보이죠. 그래서 어제 내용에서도 이제 사실 공유를 했었었고요. 언제든지 내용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참고 자료로 계속해서 좀 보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새로운 섹터가 또 움직일 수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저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얕은 게 멤버십에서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면 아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 많이 참고하시고요. 시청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